정선 홀딩커피 스마트 각방 전기보일러 설치공사. 홀딩커피는 2003년도에 본사 등불 전기보일러를 설치하여 20년을 사용하고 이번에 스마트 각방 전기보일러로 변경하였습니다. 스마트 각방 전기보일러는 초소형 무소음 제품으로 기존 지하실에 설치되었던 등불 전기보일러와 달리 사용하는 방 바로 옆 세탁실에 4대 설치하였습니다. 전기는 지하실에서 단상 6스키아 끌고 와서 설치하였으며 각 기기별로 분배해서 연결하였습니다. 정선 홀딩커피는 2003년도에 설치한 등불 전기 보일러 7kW를 지하 보일러실에서 난방하였습니다. 스마트 각방 전기 보일러는 2층 세탁실에 1.5kW 3대, 1.2kW 1대, 총 5.4kW를 설치하였습니다. 바닥 파쇄 없이 방 바로 옆에 있는 세탁실에 기기 4대를 설치하였으며 기기 설치 장소와 사용처가 가까워 열 효율이 개선되었고 사용은 스마트폰으로 편리하게 원격 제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문의 063-852-8886번입니다.